지식 쇼츠 에피소드 14 모든 진리는 상대적인가? 지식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생각을 말하는 게 영어 실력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찾으려 해요. We try to seek the truth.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진짜인가?를 알고 싶어하죠. Right 그런데 문화나 시대에 따라 But on or era, 진리의 기준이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The of truth can feel 예를 들어, 어떤 나라는 동성 결혼을 인정하지만, example, 어떤 나라는 인정하지 않아요. While others do not. 그렇다면 이건 진리가 다른 걸까요? So, does that mean truth itself is different? 철학자들은 이 문제에 대해 오래전부터 고민해왔어요. 한쪽은 말합니다. One side says, 모든 진리는 상대적이다. All truths are relative. 사람마다. 문화마다 시대마다 옳고 그름은 달라질 수 있다. Right and wrong can differ depending on the person, culture or time. 반면 다른 쪽은 말합니다. On the other hand, the other side says. 진리는 상대적인 게 아니다. Truth is not relative. 어떤 기준은 절대적으로 옳고 지켜져야 한다. Some standards are absolutely right and must be followed. 만약 모든 게 상대적이라면 If everything is relative 우리는 나쁜 행동도 그 사람 기준에선 옳다고 말해야 할까요? 하지만 모든 게 절대적이라면 absolute, 다른 문화를 이해하려는 노력도 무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질문해야 해요. So 나는 어떤 기준에서 이걸 옳다고 생각했지? 다른 사람은 왜 다르게 생각할까? Why does else think 진리는 하나일까요? 아니면 여러 개일까요? Is truth one or are there many 지식 쇼츠 에피소드 15에서는 15. 우리는 왜 지식을 나누어야 할까? 라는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We will with the question, why we share 다음 편도 함께해요. Stay with us for the next